안녕하세요. 코리아 로블록스고요. 어딘 줄 알아요? 여기 서버가? 바로 마인크래프트 경제 서버예요. 입니다. 그리고 처음부터 시작하면 한산을 가야 되는데 어딘 줄 알아요? 따라오세요. 저한테. 한산을 가는데 여기가 간산하는 데고 기본템으로 그냥 나무 곡괭이를 줍니다. 그래서 자원 채굴을 하고 그 다음에 나가서 상점을 가야 돼요. 상점이 이렇게 흰색이랑 어디 위치를 알려줘요. 그래? 상점입니다, 여기가. 그래서 <clears throat> 여기는 파는 곳, 건물 팔 수 있고 돈도 술술해요. 제가 한 시간 56분 동안 해서 64,500을 떴어요. 제가 그 외에 나가서 미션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또한 나무 곡괭이가 부서졌으면 대장간에 가요. 대장간이 어딨지? 소도 여기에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엄청 엄청 좋게 이렇게 돼 있고, 대장간이 이렇게 가요. 이렇게 가서 그리고 여기 무기도 살 수 있고, 여기 무기 상인, 그리고 여기는 갑옷상입니다. 갑옷도 튼튼하게 할 수 있어서 모험도 갈 수 있고, 구에 싸울 수 있고, 성능 이 서버만의 특별한 게 있습니다. 주식 시스템이 있는데 어딘지는 저도 잘 모르다가 부방장님이 알려준 데가 은행 들어가서 왼쪽으로 가면 그게 주식 기기가 있어요. 기기가 저도 기기인 것 같은데, 그래서 아이 실수. 이거 아마 레벨업이 안 돼서 제가 그런 것 같아요. 서버 안에서 다양한 거래도 할 수 있고 건물도 얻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주식 변동도 있습니다. 이게 진짜 실제 경제 서버라고 하셔서 전략적인 투자랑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서버에서 부반장님, 반장님이 너무너무너무 착해요. 여기 들어오시면 그 뉴비들을 잘 도와줍니다. 와, 와우.